자, 책 속의 지혜를 찾아서 주장과 근거 뭐 이런 것도 있네요. 자, 팔 단원하고 구 단원이에요. 자, 팔 단원은 음, 뭐, 뭐 여러 가지 그런 게 있고, 구 단원은 논설문에 대해서 좀 나오네요. 팔 단원 볼게요. 스스로 읽을 거리를 찾아서 읽으면 좋은 점. 읽을 거리는 읽을 만한 책을 얘기하는 거예요. 멀티미디어 자료도 읽을 거리예요. 읽을 수 있으면, 그지? 뭐 앱으로 다운받은 소설, 그지? 뭐 그런 것도 다. 직접 조사하면 흥미와 관심이 커져서 즐겁게 스스로 읽-, 읽을 거리를 찾으면 어때? 엄마가 책 사다 줘. 야, 이, 이놈의 자식아, 이거 내일까지 읽어. <laughs> 이게 재밌겠냐? 내가, 그지? 스스로 읽을 거리를 찾으면 어때요? 어, 직접 찾으면은 흥미와 관심이 커져서 즐겁게 이-, 읽을 수가 있어. 내가 원하는 책. 그지? 맞죠? 더 많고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스스로 찾으면 내용을 깊이 이해할 수 있어요. 즐겁게 깊이, 그지? 또 어때요? 스스로 하면은 뿌듯하고 즐거워요. 그죠? 자신에게 맞는 읽, 읽을 거리를 선택하는 방법, 차례를 봐요. 차례를. 필요한 내용이 있는지 볼게, 볼 거예요. 책을 펼, 펼쳤을 때 한번 내용 아무 본문 하나 보고, 어려운 낱말이 많이 없고 그림, 사진 등이 풍부해서 이해하기 쉬운지 한번 확인할 거예요. 읽을 만한지 한번 체크하는 거야. 그지? 같은 내용의 책이 여러 권인 경우에는 지은이, 출판사가 믿을 만한지 지은이 한번 보고 출판사도 보고 출판 연도가 최근인지, 그지? 맨 뒤에 보면 몇 년도에 몇 월 며칠에 이렇게 발행했는지 나오죠? 그죠? 그것도 한번 본다. 도서관에서 책을 찾아 읽는 방법. 읽을 거리를 찾아 읽는 목적을 분명히 해야 돼요. 그죠? 목적, 목적이. 주제를 정해요. 주제어를 설정해서 읽을 거리를 찾아야 될 거예요. 내가 알고 싶은 점이 무엇인지 그게 바로 주제, 주제예요. 자, 십진 분류표와 청구기호를 이용하여 읽을 거리를 찾을 거예요. 그죠? 내용과 형태에 의해서 자료를 구분하고 분류하기 위해서 쓰는 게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십진 분류표하고 청구기호. 자신에게 맞는 적절한 읽을 거리를 선택하여 필요한 부분을 찾아 읽으면 돼요. 다 읽은 책은 책수레에 넣어두면 돼요. 다 읽는 거야? 도서관에 가서? 응? 우리도 도서관에 가서 좀 책 좀 읽자. 거기 손에 뭐 있어? 쳐다보지 마.
자, 도서관에서 읽을 거리를 찾아 읽는 방법에 대하여 이야기 형식으로 알려주는 거예요. 자, 읽을 거리를 찾아 읽는 목적을 파악하고 주제를 분명히 정하고 도서관과 인터넷을 이용해서 읽을 거리를 찾으면 돼요. 자신에게 적절한 읽을 거리를 선택해서 읽, 저기 읽고 읽으면 돼요. 읽으면 돼요. 그죠? 어. 자, 다시 찾은 우리 문화유산 훈민정음. 특징은 전형필이 우리 문화재를 지키고 되찾는 일에 자신의 전 재산을 바쳤다는 내용이에요. 전형필이라는 사람. 훈민정음의 가치는 간송 전형필이 찾은 다른 문화유산들은 어떤 것들이 있나? 간송. 논설문, 논설문의 특성. 논설문. 어떤 논제에 대해서 다른 사람을 설득할 목적으로 자신의 주장과 주장에 대한 타당한 근거를 제시해서 설득력 있게 쓴 글이에요. 뭐예요? 설득할 목적으로 쓴 글이고 뭐예요? 주장이 있고 근거가 있는 글이라고 보면 될 거예요. 알았죠? 자, 논설문에는 주장과 이를 뒷받침하는 근거가 있어요. 그죠? 주장은, 주장의 정의는 어떤 문제에 대해서 내세우는 글쓴이의 생각이에요. 집중해서 보자! 서론, 본론, 결론이 있어요. 논설문은. 서론에는 어, 글을 쓰게 된 문제 상황과 글을 쓰게 된 동기 같은 게 있어요. 본론에는 어, 주장에 대한 근거가 있어요. 근거가 있어요. 결론에는 주장이 한 번 다시 나와요. 요약하고 한 번 더 강조해요. 알았죠? 논설문의 특성을 생각하면 논설문을 읽으면 좋은 점, 주장이 무엇인지 알 수 있고 근거는 적절한지 판단할 수가 있어요. 또 논설문을 쓸 때 고려해야 할 점이 뭔지도 알 수가 있어요. 고운 말을 사용합시다. 글의 특징은 다른 사람들과 대화를 할 때 비속어보다는 고운 말을 사용해야 한다고 어린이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쓴 글이에요. 논설문이겠죠. 자연보호는 우리의 과업, 자연보호를 실천하자는 글이에요. 논설문의 짜임에 맞게 정리하기. 논설문은 서론, 본론, 결론으로 되어 있잖아요. 서론. 이제라도 자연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보호하여야 한다라고 서론에 있고요. 근거 같은 게 있겠죠. 자연은 한번 파괴되면 복원하기가 어려워요. 자원개발로 인해 인한 피해는 결국 우리에게로 되돌아와요. 자연은 우리 후손이 살아갈 삶의 터전이기 때문에 보호해야 하는 거예요. 이게 근거가 되는 거죠. 맞아요? 결론은 이게 다시 한번 더 나오겠죠. 이제라도 그죠? 자연보전과 자연보호의 참뜻을 깨닫고 실천해야 되겠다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그지?
자연개발로 펼치는 새로운 꿈. 글의 특징은 인류를 위한 자연개발의 필요성을 다른 사람에게 설득하기 위해서 쓴 거예요. 근거를 볼게요. 주장하고 근거. 인류 발전을 위해서 자연을 개발해야 돼요. 근거는 자연을 개발해야지만 자연재해를 막을 수 있고 편리하게 살 수 있고 인구 증가에 대비할 수 있어요. 국어 활동은 읽어보세요.